조용해. 아, 저거 사진 바꿀래. 다 저거 나 바보라고 놀려. 아니, 이렇게까지 바보라고 놀림받는 아이돌이 있냐?
역시 사장님.
내가 어딜 봐서 바보냐? 솔직히 나 이렇게 막 처음에 데뷔할 때까지만 해도 와, 걔 멋진 누나가 왔다 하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표지사기라니!
자, 이제 가사는 왜 안 올려주셨는지 해명해 주실까요?
야! 야, 뭐야! 표지사기는 개 너무하지! 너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. 내가 섭섭할 거란. 야, 그렇게 말하면 내가 너무 섭섭하지 않겠니? 너 진짜 티발 씨구나!
누나라고 바보 아니진 않은 바보 누나.
저기요, 표지랑 지금 속 내용이랑 똑같은데 너희들이 날 이렇게 만들고 너희들이 놀려서 이렇게 된 거잖아.
TM 질소 과자 마냥 까보니까 바보만 남아있었어.
<laughs> 야!
창은 섹시해서 좀 부담스러웠는데 지금은.
<laughs> 야, 아니 이게 개너무해. 질소 과자는 섹시해서 부담스러웠다고? 그럼 지금 또 좀 섹시해서 부담스럽게 해야겠다. 아, 좀 어떻게 해야 되지? Thinking! Thinking 해보자. 아, 아니, 이것도 할 수 있거든? 2차 thinking.
바보라 실패했다.
야, 조용해. 너 때문에 실패한 거야. 지금 집중 중이었잖아. 지금 전 집중 호흡 중이었는데 너 때문에 그 호흡 끊긴 거라고, 임마. 응?